수능완성 영어 실전 모의고사 삼 회 삼십일 번. 화학적 반응은 do occur에서 동사 강조. 정말로 뭐뭐하다. 정말 일어난다. in은 뭐뭐에서, interstellar space에서. interstellar는 별 사이의 space 공간에서 화학 변화가 일어난다. 그러나 그것들은, 화학 변화들은 매우 느리다. 왜냐하면 너무 춥기 때문에. 그리고 왜냐하면 concentration은 농도, 그 물질의 농도가 너무 느리기 때문에, 아니 농도가 너무 낮기 때문에. 그러니까 농도가 낮아. 그리고 어떻게 되냐면은 온도가 cool해, 차가워. 그러니까는 상호작용이 뭔가 다 낮잖아. 그러니까는 화학적 반응이죠. 화학이 느리다. 이렇게 됐단 말이야. 지구의 표면이야. like는 뭐뭐처럼, little bear의 porridge처럼, 작은 곰의 porridge는 여기서 오트밀 끓인 음식처럼 지구의 표면은 너무 뜨겁지도 않아. 그리고 너무 차갑지도 않아. 않고 단지 right. 적절하다. 그래서 화학 반응이 별 사이에서 일어나서 그 화학 반응이 느리다 그랬어. 근데 그 느린 화학 반응, 화학 반응들 중에서 지구의 그 표면이야. 지구의 표면의 화학 반응은 right. 그냥 적당하다, 올바르다. Thus, 그러므로 chemistry 화학은 지구 oriented 지향적인 과목이야. In the sense는 의미에서. 어떤 의미냐면 그것이 다루는, 화학이 다루는 그 현상은 extremely 매우 중요하단 말이야. 행성의 표면에 매우 중요하다는 의미에서 화학은 지구 지향적인 과학이다. 여기 말이 어렵긴 한데 화학이 다루는 현상이야. 화학이 아까 여기 지구 이쪽을 지금 다루고 있잖아. 화학적 반응은 별 사이 간격에서 일어나서 뭐 어쩌고 저쩌고, 지구 표면은 너무 뜨겁지도 않고 너무 차갑지도 않고 알맞다. 이게 다 화학이잖아. 화학이 다루는 이런 현상이 지구 표면에서 아주 중요하단 말이야. 그래서 화학은 화학이 다루는 것이 지구에 중요해. 그러니까 화학은 지구 지향적인 과학이다. 사실상 어쩌고 저쩌고 이 빈칸이잖아. 지구 표면에서 발견되는 뭐는 가장 복잡한 manifestation은 발현이야. working은 작용.
화학 법칙 작용의 가장 복잡한 발현이래. known to는 알려진, 자연에서 존재한다고 알려진 화학 법칙 작용의 가장 복잡한 발현이다. 지구에서 발견되는 것은. 그럼 지금까지 읽은 건 뭐냐면 여기서 화학 얘기 들어갔고 지구는 좀 알맞다. 자, thus 그러므로 해서 화학은 어, 화학은 지구 지향적인 과목이다. 이렇게 들어갔고 지구에서 발견되는 뭔가가 이렇게 화학이 이렇게 작용하는 것에 가장 복잡한 발현이다. 그러니까 화학이 있다는 걸 알 수 있다. 지구에서 발견되는 뭐가 no doubt 의심의 여지 없이 there are 있다. 다른 planet은 행성. associate with other star니까 다른 별들과 관련된 행성이야. 자, 그곳에서 표면 온도가 유사하게 conducive는 도움이 되는 표면 온도가 화학에 유사하게 도움이 되는 별과 관련된 다른 행성들도 확실히 있다. it, 어, it은 가주어고 뒤에는 to 이하는 진주어고 생각하는 건 합리적이다. that 이하로 몇 가지 종류의 생명체가 아마 존재하거나 아마 once 한때 might have existed 존재했을 수도 있다. 라고 생각하는 거는 합리적이다. wherever는 어디든지. 자, 이것이 true 사실이거나 이것이 사실이었던 장소 어디에서든지 어떤 종류의 생명체가 아마 존재했을 거야. 이것이 가리키는 건 여기 화학작용이 있었던 곳에 생명체가 있다고 생각하는 건 합리적이란 말이야. 하지만 그것은 아직까지 발견되진 않았다. 그럼 여기 앞에 화학작용이 있었던 곳에서 지금 뭐가 있다 그랬어? 생명체가 있다 그랬잖아. 그러면은 자연에서 존재하는 화학의 법칙의 가장 복잡한 작용이 발현된 건 어디냐면은 지금 여기 생명체겠죠. 같은 얘기겠죠. 그래서 생명체에 해당하는 거 답 찾으면 삼 번 들어가면 된다. 화학적 반응은 별 사이 간격에서 일어나지만 그것들은 매우 느리다. 왜냐하면 너무 차갑고 왜냐하면 물질의 농도가 매우 낮기 때문이다. 지구의 표면은 Little Bear의 porridge처럼 너무 뜨겁지도 않고 너무 차갑지도 않고 단지 알맞다. 그러므로 화학은 지구 지향적인 과학인데 화학이 다루는 그것이 다루는 그 현상은 행성 표면에 매우 중요하다는 의미에서 지구지향적인 과학이다. 사실상 지구에서 발명되는 생명체는 가장 복잡한 자연에서 존재한다고 알려진 화학 법칙의 작용의 가장 복잡한 발현이다. 확실히 다른 별과 관련된 표면 온도가 유사하게 화학이 도움이 되는 다른 행성들도 있다. 생각하는 거 합리적이다. 어떤 종류의 생명체가 아마 존재하거나 아마 존재했을 수도 있다. 이것이 한때 사실이거나 사실인 장소에서. 근데 아직까지 보여진 것은 없다.